오늘은 여러분들 그 채용업계의 그 업체 이름이 헤딩입니다. 헤딩. 여러분 헤딩 아시죠? 헤딩. 뭔가 새로운 혁신이나 기획을 시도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피해를 보는 분들도 생기게 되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해결책 같은 것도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일단은 피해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거는, 이거는 굉장히 좋은 서비스고 헤드헌터 분들도 이 안에서 저희 보상금 받아가시면 돼요.
아, 네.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투자처럼 원래 하던 일을 하시면서 저희가 게재하는 그 공고에 이제 헤드헌터니까 더 많은 디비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아, 아, 그렇겠구나.
더 잘 맞는 사람들 그냥 쏙쏙 저희 십 초면 지원할, 공유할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게.
지원시키거나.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이익을 창출하시면 되는데, 이제 기업들이 만약에 헤딩을 조금 더 어, 이거 괜찮은 서비스네라고 하면 자기 고객사가 뺏길까봐, 구직자들이 본인한테 지원하지 않고 헤딩을 통해서 지원할까봐, 그러면 이제 보상금이 없어지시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이 시장을 잠식시키려고 하냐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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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서로 이익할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라는 말씀 주셨고, 다 이런 것 같아요.
네.
사람이 그런 거 알아요? 되게 보수적이에요. 변화를 싫어하고, 그래서 애들 얼굴 전혀 안 변했거든요.
음.
애들이 변할 생각이 없어요. 이 새끼들이. 저희가 뭐 협찬 방송이나 이런 게 아니라 좋은 기획을 소개하는 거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표님께서 아까 저를 붙들고 다니면서 뭐라 하셨기 때문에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데, 저 야박한 새끼들이 십 초만 준대요.
네. <clears throat> 네. 아, 존중불구.
자, 스타트!
네, 저희 헤딩 어플 들어가시면 이렇게 네, 공고들 볼 수 있고요. 이백오십만 원짜리 제가 한번 지원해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아이고, 이력서 미.
어? 와. 야, 너 솔직히 손가락 왔다 갔다 좀 짜증 났는데 마지막 한마디가 자, 이백
네. 저 이것만 하면 이백오십 버는 거예요.
물론 기획 의도도 되게 좋지만 보상을 합리적으로 나눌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서비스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번에 조금 화제를 돌려서 저 요새 트렌드나 이런 거 보면 이, 삼 년 만에 잡을 바꾼다든가 이직하는 현상들이 있죠.
음, 네.
그렇죠? 잡 호핑이라고도 하는 것 같은데, 그런 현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한번.
네. 음, 네. 그 이유가 근데 좀 변한 게, 예전에는 어, 몸값을 올리려고 이직을 하셨어요. 연봉을 올려야겠다 하면은 이직을 하셨는데, 요새는 어떤 시장이냐면 내가 아직 먹히나?
음.
나 살아있나? 이거 보고 싶어서 지원해 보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실제로 마지막에 이제 최종 오퍼 단계에서 내 시장 가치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면 안 하세요.
아. 음.
안 옮겨요. 그냥 기존에 있던 회사에 남아있고, 괜찮은 회사에 내가 생각보다 지원을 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가는 거고, 아니면 안 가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요새는 구직자들도 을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갑인 그 구직자가 되게 많고 내가 선택해서 내가 선택하는 시점에 가야겠다.
음. 음.
그래서 뭐 일 년밖에 안 돼도 충분히 이직을 하는 분도 계시고 자신 없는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말하면 좀 이것도 안티인데 <laughs> 많이
음. 네. 이미 많이 지금 백만 원대 확보되셨기 때문에 편하게 시원하게 욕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예.
자신 없는 분들이 계속 남아 계시죠.
아, 그래? 나 지금 캐논에서 구 년 있었는데 너무 전곡을 찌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자, 그러면 이런 결론적으로 잡 호핑 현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거고, 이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헤딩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그분들도 좋고 헤딩도 좋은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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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제 원래는 이직에 대한 그 부정적인 효과가 되게 많았어요.
음, 음,
예를 들면 심적인 압박, 그리고 내가 시간과 어떤 뭐 그 시간에 대한 어떤 돈을 투자해야 된다는 거, 면접 가면 면접 비용도 든다는 거, 뭐 여러 가지 이제 비용적인 부분, 그리고 외부에서 이제 내가 이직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 대한 편견, 저 사람은 한 직장에 오래 못 있는구나라던가, 뭐 지금 기업에서 밀려나겠구나라던가, 뭐 이런 편견들이 있었는데 사실 지금 트렌드로 하면 이직이 되게 뻔한 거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죠. 예. 음, 아, 음,
재밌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이직의 시장이 좀 더 긍정적인 문화를 형성할 수 있게끔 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헤딩이 거기 주역이 되겠죠.
음. 야, 진짜.
내가 있으니까.
네가 있어서.
Nope, nope, nope.
자, 어, 지금 또 이사님께서 좋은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구직자가 가지는 심적, 물적 그런 비용적인 부담들을 해소해줬다라는데 또 헤딩에 좋은 기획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솔직히 직장생활 열심히 하다 보면 월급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 그쵸?
네.
자, 생활비가 딸릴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알바할 시간 없는 분들, 자, 좋은 의도를 가지고 지인을 추천한다거나 나를 추천한다거나 이 헤딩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정말 한 방에 백 하나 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거리가 될 수도 있고, 자, 여러 사람들한테 좋은 가치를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획을 실행한다면 여러분들 좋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자, 오늘 기획방송, 저희 <laughs> 찾아가는 기획방송 갓기획TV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